안녕하세요, 리짠입니다. 십이월 둘째 주 오늘 마시는 차는 노동지 구공팔 청전입니다. 나눔을 받은 차라서 포장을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요. 건엽의 상태는 이렇습니다. 여기에서 오 그램만 우려볼게요. 건엽의 색을 보고 숙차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차는 구십구 년도에 생산된 생차입니다. 벌써 이십 년이나 지났죠. 세월이 지난 만큼 발효가 되어서 건엽의 색이 이렇게 어두워졌고요. 아주 단단하게 붙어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오래된 생차를 노차라고 불러요. 저도 보이차를 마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노차를 접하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요. 이번에 나눔을 받게 되어서 이렇게 시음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숙차 우렸을 때 정도의 수색까지는 아니지만 그보다는 좀 맑은 수색을 가지고 있죠. 음, 참 오래된 맛이 느껴져요. 나무 맛이 난다고 느꼈는데 여러 가지 정보를 찾다 보니까 잣나무 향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문제는 잣나무가 뭔지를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마셨던 보이차에서는 느껴볼 수 없었던 특유의 나무 향이 인상 깊어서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나무나 뿌리 뭐 이런 향이 느껴지는데요. 그리고 회감이 아주 아주 좋아요. 단침이 계속 나오거든요. 음, 이번 주 중에 제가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예정인데 술 마신 다음날 해장용으로도 바로 이 노동지 구공팔 청전을 마셨, 마셨을 때 아주 좋았습니다. 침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갈증 해소에도 탁월했던 것 같고요. 보이차의 효능 영상으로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오래된 차이면서도 잡향, 잡미가 느껴지지 않고 농익은 향과 맛이 부드러운 노동지 구공팔 청전. 달큰한 나무 향이 월요일 아침을 참 기분 좋게 합니다. 노동지 구공팔 청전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많아요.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끊어서 올릴 수도 있는데.